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심판을 받을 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하고 성도들 앞에서 하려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들이 세상을 심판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심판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들 심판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가장 신령한 편지 고린도전서 원전강해 오늘은 육 장 첫 번째 시간으로 성도들은 언제 어디서 누구를 심판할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앞으로 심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예수님 오셔서 모든 기독교인들을 공중에서 불러서 거기서 심판하는 장면이 있고, 천년왕국이 지난 다음에 백보좌 심판대에서 거기서 예수님이 또 심판하십니다. 둘 다 예수님이 하세요. 왜 그렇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아들에게 심판하는 권세를 맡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세를 그에게 주셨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성령님이 심판하는 게 아니라 다 심판은 아들에게, 인자에게 맡겨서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교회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에 어떤 소송이 일어났는데 이것을 불신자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서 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가 한번 생각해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하반절에 이는 그 하나님이 그 해를 악한 자들과 선한 자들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들과 불의한 자들에게 내려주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한 자와 선한 자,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똑같은 말씀인데요. 선한 자가 의로운 자고 악한 자가 불의한 자입니다. 이 누가복음 보면은 불의한 재판관의 얘기가 나오죠. 누가복음 십팔 장 이 절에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주께서 또 이르시되 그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재판장이 왜 불의할까요? 아마 의롭지 못해서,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불의하다고 한 거지, 그 사람이 항상 세상적으로는 의롭지 못한 나쁜 사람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죠? 죄란 것과 의란 관계가 바로 나옵니다. 죄인은 불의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들을 향하여, 아, 죄들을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들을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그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래서 죄와 불의를 같은 개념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죄라는 것은 하마르티아, 마르티아라는 과녁이 있는데 거기서 하 빗나갔다는 겁니다.
또 불의라는 것은 거기에 아자를 붙여서 그게 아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길이 아니다 하는 것이니까 결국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의라는 것은 올바른 길을 나타내는 거고 그게 아닌 것은 불이고 또 죄라는 것은 과녁에서 벗어난 걸 죄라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이 절이 중요한 말씀이죠. 성도들이 세상을 심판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심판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들을 심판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이것이 바로 백보좌 심판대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공중에 오셔서 심판하는 그때는 누가 심판하죠? 물론 예수님 있지만 그 옆에 누가 있어요? 열두 사도들 있잖아요. 그죠? 양과 염소에 비유해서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거기 앉아서 심판하는데 똑같은 장면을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랐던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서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그러니까 거기 모든 민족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영적인 이스라엘 열두 지파고 기독교인들이죠. 그들을 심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 일 말고 바로 천년왕국이 지나서 그때 심판하는 사람들이 이기는 자, 성도 중에서 이기는 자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 여기 나옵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까지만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연결된 것이 그들은 천년 동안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통치를 했었나니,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중간에 뭐가 있어요? 거기에 예수를 증언함과 그 말씀으로 인해서 목뱀을 잡은 자들이 혼들이 있고 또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 표를 받지 않은 자들이 거기 있다. 이것은 보좌에 앉은 사람들을 쭉 봤는데 그 중에서 뭐 두 증인 교회도 있고 거기 그 중에서 서머나 버가모 교회 성도도 있다는 거예요. 보좌에 앉은 자들 중에는 서머나 버가모 교회에 이기는 자들과 또 에베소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기는 자들도 있다는 얘기지, 그겁니다. 거기에 이제 그들은, 여기 그들은 보좌에 앉은 자들입니다. 이기는 자들이죠. 천년 동안 살았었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통치했었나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누굴지 알 수 있죠? 예수님과 더불어 통치했어요. 천년 동안. 그러니까 이기는 자들이죠. 그죠? 예수님과 혼인만찬에 들어가서 또 천년 동안 통치하는 사람들이니까 이기는 자들입니다. 그 이기는 자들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 다음에 연결되는 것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에는 백보좌가 나오는데 거기에 예수님이 이제 앉아 계신데 그 옆에가 쭉 보좌가 있는데 거기에 앉은 사람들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이기는 자들이죠. 이십 장 십일 절, 십삼 절, 십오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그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를 내주고 또 그 사망과 그 음부 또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이 사람들은 한마디로 뭐죠? 오늘 오전 예배에서 본 것처럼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안 되면 불못으로 가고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면 생명책에 이름이 있으니까 백성으로 새 예루살렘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걸 판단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심판하는 사람들이 이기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 믿지만 우리가 같이 더불어서 심판하는 권세를 가진 것입니다. 삼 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천사도 심판해요. 우리가 천사들을 심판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이 생의 일들이랴. 여기서 이 생이라는 것은 이 세상입니다. 비오티코스, 여기에서 영어에 뭐 바이오라는 말이 나오죠. 생물학, biology 이런 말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살고 있는 것, 육신을 갖고 살고 있는 이 삶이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영적인 몸으로 사는 기간이 있어. 근데 육신의 몸으로 사는 그 일에 관해서 재판을 받을 때 왜 세상 사람들이 가서 재판받느냐, 그런 말이고, 여기에 천사들을 구체적으로 보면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 삼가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이 그 천사들이 그 하늘들에서 그 하늘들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여기서 작은 자라는 것은 아주 작다. 미크로스라는 단어 씁니다. 현미경은 microscope라고 하죠. 그 현미경 같이 그렇게 그냥 육안으로 보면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영적으로 거듭난 지 바로 얼마 안 된 사람들, 그런 얘기하죠. 아, 갓 거듭난 자들, 그런 자들에게 누가 붙어 있어요? 천사들이 있어요. 그 천사들이 바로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모든 천사들은 이를 수행하는 영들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육안으로 보면 안 보이지만 여기가 누가 있겠어요? 그 수많은 천사들이 여기 공간에 있을 거예요. 그뿐입니까? 그보다 더 많은 뭐가 있죠? 악한 영들, 그죠? 귀신들이 그냥 우그르고 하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 절에 보면 그 큰 성 바벨론이 거기 바로 귀신들이 옥이 돼, 감옥이 됐다는 거예요. 귀신들이 거기에서 벗어나질 못해. 교회 안에서만 활동하는 거예요. <laughs> 오히려. 그러니까 영적으로 보면, 이생의 눈으로 보면, 비오, 바이오, 바이오틱한 것을 보면 그게 안 보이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게 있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우리가 사는 건 다 비오티코, 이 세상 삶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 어, 배고프기도 하고 또 좀 뭐 어떤 즐거운 일 없나 하기도 하고 휴가도 가야지 하고 여러 가지가 다 비오티코한 그런 일이에요. 근데 그런 일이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이 생의 일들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우리에겐 반드시 주님이 오시는 날이 있어요. 주님 만나는 그 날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적당히 살다 보면 주님과의 만남의 날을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그죠? 사 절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이 생의 일들로 심판할 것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그러니까 말하자면 세상 사람들의 재판관으로 해서 심판을 받으려고 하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의 형제들 간의 일을 판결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여기에서 왜 이런 말을 썼을까요? 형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형제라는 말은요, 예수님을 전제로 합니다. 예수님 맏아들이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맏아들 되신 순간부터 그리스도인들은 다시 서로가 형제가 됐는데 그 그리스도인들끼리 재판할 때 예수님과 관계없는 사람한테 가서 재판하는 거, 그거 참 아주 못된 일 아니냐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성도의 정의가 어떻게 될까요? 골로새서 일 장 이 절. 골로새에 있는 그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러니까 성도라는 개념은요, 예수님의 몸을 이루고 있는 형제간, 이걸 성도라고 합니다. 우리가 형제된 근거가 있어요. 예수님이 독생자로 그냥 머물러 계시면 우리는 형, 서로가 형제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육신의 피가 안 섞이면 형제라고 할 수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미 맏아들로 이렇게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내용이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볼까요? 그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그러니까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신 것이죠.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된 바 같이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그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그러니까 초복절날 이 말씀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다 독생자이셨어요. 그래서 초복절날 이제 거기서 이름이 바뀌어 맏아들로 바뀌는데 그날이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 오늘이 어느 날이에요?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신 날. 그날이 오늘이고 그때 예수님은 맏아들로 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앞으로 오실 때 독생자를 안 오세요. 뭘 오시죠? 히브리서 일 장 육 절. 그가 또 그 맏아들을 이끌어 거주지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 우리나라 번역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세상에 들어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지상재림을 생각해요. 이 세상에 오신다. 근데 성경은요, 거기에 세상이란 말이 없습니다. 오이쿠메네, 성도들의 거주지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이쿠메네는 성도들이 거주지니까 지금은 지상에 있는 교회입니다. 근데 지상에 있는 교회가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을 보면 일곱 개 교회가 어디로 올라가요? 공중에, 그죠? 그러니까 거기 예수님이 인자로서 거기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실 때 그 신분을 정확히 밝혀주고 있지 않습니까? 맏아들을 이끌어 거주지에, 공중에 오게 하실 때. 그래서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형제가 형제를 심판하는 것, 그걸 항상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서 하고 있으면 우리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 절 볼까요? 불의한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천국일까요? 천년왕국일까요? 그 차이점은요, 이렇게 보면 돼요. 같은 하나님 나라지만 상속으로 받느냐, 지금 현재 하나님의 통치를 받느냐. 지금은 하나님 아버지의 통치를 받으면은 그건 뭐 천국이고, 상속으로 받게 되면 앞으로 미래의 뭐 천년왕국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이때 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까요? 예수님이 오실 때는요, 하나님으로 오세요. 그죠? 신분이 완전히 인간으로 오셨다가 복귀하셨어. 어디로? 셋째 하늘에 가서 하나님의 신분으로 복귀하셔서 올 때는 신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냐. 그리스도의 나라, 천년왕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미혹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현재형 명령입니다. 수동형입니다. 미혹한다는 것을 이제 플라나오라고 하는데 그것이 수동형으로 현재형 명령이니까, 그러니까 끊임없이 미혹을 받지 말라는 얘기예요. 끊임없이 누구는 미혹할까요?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그 말씀이죠. 그런데 우리도 끊임없이 미혹을 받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긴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가 무엇일까요? 항상 제일 순위가 음행입니다. 음행이 뭐라고 그랬죠? 결국은 우리가 결혼할 상대가 있는데 다른 데 마음을 뺏기는 것이 음행입니다. 그죠? 예수님과의 혼인을 준비하는 것에 해당하지 않으면 전부 음행이에요. 거기 나오는 남, 모든 것은 사실 그 설명할 뿐입니다. 하여튼 일 순위는 항상 음행이 나옵니다. 음행. 그 현존하는 하나님 나라 어디 나올까요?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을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게 다 그 현재형으로 써 있어요. 그 왜 침노를 해야 될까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거기에 뭐가 나와요? 천국을 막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laughs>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서, 그러니까 서기관들이, 바리새인들이 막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도 안 들어가고 들어갈 사람도 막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기 때문에 천국은 침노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들어가려고 애쓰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음, 우리 쉽게 이해가 가잖아요. 대부분 목사님들이 당연하게 어, 죽으면 천국 갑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죽은 다음에 가는 천국을 생각하면은 지금 입장하려고 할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분명히 여기는 세례 요한의 때부터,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할 때부터 천국엔 이제 침노해야 겨우 들어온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거기에 바리새인들한테 이 말씀하는 거예요. 이미 있는데 너희들은 영적으로 어두워져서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증거로 바로 성령이 내게 임해서 이런 일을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언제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공생애가 있었는데 언제부터? 삼십 세부터. 그때부터 뭐가 시작됐어요? 하나님의 통치인 천국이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성령이 그때 임하신 다음부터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이 사역하셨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연도로 따지면 예수님은 에이디 이십육 년에 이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디 삼십 년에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물론 거기엔 차이가 육 개월 차이가 있죠. 유월절 장막절은 육 개월 차이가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만 삼십 세 되는 날 장막절 날 일을 시작하셔서 삼 년 반 후 육 개월 후에 유월절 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국이 어떤 곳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아주 제자들에게 자세히 설명하셨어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자세히 설명 않고 제자들이 따로 모여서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보면 거기에 천국이 바로 이 세상인데 거기 인자가 씨를 뿌렸고 거기에 누가 있어요? 가라지도 있는데 그 가라지 누가 뿌려놨습니까? 마귀가 뿌렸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언제까지 이래요? 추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추수 때 언제예요? 이 시대의 끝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오실 때. 그러니까 그런 다양한 내용들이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인데 이것을 엉뚱하게 죽으면 가는 것이니까 예수 잘 믿자 하면 그건 천국을 막 막고 있는 거예요. 자기도 안 들어가고 들어갈 사람도 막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 뭘 해야 되죠? 근본적으로 천국에서 해야 되는 일은 교회 세우는 겁니다. 예수님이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그 다음 십구 절에 하신 말씀이 뭐죠? 천국 열쇠들을 사도들에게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쇠 가지는 사람들에게 만나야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천국이라는 공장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교회가 준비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들어와 있지 않으면 교회를 준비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성경에는 이렇게 여러 곳이 나오지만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어요. 현재의 하나님 나라, 이건 아버지가 통치하시는 것이고, 상속받을 하나님의 나라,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볼까요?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 불매, 그러니까 마지막 나팔이죠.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이게 바로 이제 천국, 아버지가 통치하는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 천년왕국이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그 천년왕국에 대한 언급이 잠깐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고, 그 다음에 기독교인들이 거기 부활해서 천년 동안 있는데 그 나라가 바로 천년왕국인데 이제 그 나라를 아버지에게 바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순서를 한번 쭉 보면은 그게 금방 들어와요. 근데 그 나라를 천년왕국으로 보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그냥 지나가 버려요. 한번 우리가 그 나라를 자세히 보면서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 그러나 부활은 각각 자기 차례로 되리니 먼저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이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그 나라 천년왕국을 아버지 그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러니까 천년왕국이 끝날 때 백보좌 심판이 있어서 그때 부활을 해갖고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 절 보겠습니다. 도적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들이나 술 취하는 자들이나 모욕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리라. 이것이 구 절부터 연결되는 거예요. 뭐부터 나온다고요? 음행을 행하는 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항들을 세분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혼인에 관심 없는 사람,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 바로 천년왕국을 상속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오 절에는 그 천년왕국에 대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 말 성경으로 번역을 보면 천년왕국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실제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원전을 그대로 번역한 것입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하나님이신 그 그리스도의 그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이게 바로 천년왕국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여기도 보면 그리스도 앞에는 뭐가 있어요? 정관사가 있어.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는 정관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그의 나라라는 것이 이제 에베소서 오 장 오 절의 그 내용입니다. 결국 우리는 심판관들이 될 텐데 이기는 자가 되면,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보면 이기는 자가 뭘 하는 자인지를 설명하고 있죠. 이기는 자 곧 끝까지 장막절 혼인만찬까지 내 일들을 주목하는 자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 천년왕국을 다스리는 권세가 주어지는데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목양하여, 이게 목양한다는 말씀이 이제 포이마이노, 그러니까 먹을 것, 이제 꿀을 먹인다는 말입니다. 어, 질그릇을 깨뜨리는 것 같이 하리라. 그러니까 질그릇 깨뜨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질그릇 깨뜨린다는 것은요, 어, 주인이 왜 질그릇 깨뜨릴까요? 이게 원하는 작품이 안 나와. 그럼 그냥 가차없이 깨뜨려버려. <laughs> 원하는 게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 통치를 할 때, 천년왕국의 통치를 할 때 우리가 그런다는 겁니다. 이 지상 백성들 <laughs> 그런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좀 제대로 될 것 같으면 놔주지만 그렇지 못하면 그냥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천년왕국에서 통치하는 방법까지도 이제 자세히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심판한 날이 있다고 하셨는데 천년왕국이 지난 다음에 백보좌 심판대에서 심판한 그 자리에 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